학교 현장의 다양한 문제들을 직면한 요즘 정부는 문제 해결을 위해 종교계와 함께 학생들을 대상으로 인성교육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종교계 인성교육 프로그램을 평가하는 서울대 종교문화연구소가 기독교 기관의 인성교육을 우수 사례로 선정했습니다. 장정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학교 폭력과 가출, 방황 등 청소년의 인성을 위협하는 부정적인 요소들이 갈수록 늘고 있습니다. 학교 현장에서는 학생들의 인성 함양을 위해 다각도로 노력하고 있지만 그 프로그램이 마땅치 않습니다. 정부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이천십이 년부터 종교계와 협력해 청소년 인성교육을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서울대학교 종교문제연구소는 이 년마다 종교계가 진행 중인 약 서른다섯 개의 인성교육 프로그램을 평가해 왔습니다. 올해 우수 프로그램으로 선정된 세 기관 중 두 곳이 기독교 기관으로 밝혀졌습니다. 연구소는 기독교 기관이 독창성과 효용성 면에서 우수한 성과를 보인 것으로 평가했습니다.
그동안에 자기들의 어떤 교육적 정체성을 가지고서 프로그램 개발을 했고 그 교육 수혜자들이 얼마나 다른 이 효과를 받는가 이런 부분에 중점을 두고서 평가를 했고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우수한 사례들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수기관으로 선정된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 유지재단은 사 년 전부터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통합했다는 뜻의 온라인 교육을 실시해왔습니다. 온라인은 학생들이 자신의 가치를 깨닫고 서로를 이해한 뒤 함께 사는 삶을 돕는 삼 단계의 교육을 진행해 학생들의 인성 함양을 돕고 있습니다. 평가기관에 따르면 온라인 교육은 코로나 기간 누구나 인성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내용을 구성해 보수적일 수 있는 종교의 인성교육을 현대화에 맞게 적용했습니다.
줌으로 인성교육에 참여하는 저희 거리와 공간을 뛰어넘는 거문도 가려면 여수까지 네 시간 반 차를 타고 가야 되고 또 두 시간 반 배를 타고 가야 되는데 온라인 줌으로 실시간 수업을 할 수 있었습니다.
더불어 주목을 받는 것은 예장 대신총회의 인준을 받은 온누리 사랑나눔의 원예치료입니다. 온누리는 이 프로그램으로 학생들의 인성교육과 심리치료를 동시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바드 청소년 인성교육이란 이름으로 진행되는 교육은 종교계에서는 유일하게 자연물을 통해 청소년의 심리치료를 돕고 환경보호 인식도 함양시키는 것으로 평가됐습니다.
아이들이 갈 때 화분을 큰 거 하나 들고 가니까 <laughs> 흐뭇했다는 거. 그리고 집에 가서 그걸 잘 키워서 사진 찍어서 막 이렇게 자기들 공유한다는 거. 어, 몇 달 동안은 그 꽃이 성장할 동안은 자기가 그래도 아, 내가 인성교육했구나 그런 생각한다는 것이.
이 밖에도 성균관의 유교식 인성교육 프로그램이 우수 사례로 소개됐습니다. 이날 모인 종교계는 우수 사례에 배울 점을 적용해 청소년의 인성교육을 더욱 발전시켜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GOODTV 뉴스 장정훈입니다.